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배우물다육농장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조금 그 평소보다 조금 늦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. 어, 여러분들 오늘도 주문 주시면요, 그 택배 부지런히 해서 어, 내일 도착시킬 수 있으면 내일 도착시키는 방향으로 어, 해 드릴게요. 어, 주문 빨리 주세요. 자, 첫 아이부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첫 아이는 그 체코입니다. 체코. 자, 크기가 요 반 크기 정도였었는데 크기가 이렇게 아주 많이 컸습니다. 저희 그 이농장에서 지금 키운 아이인데요. 이렇게 많이 컸어요. 가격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. 만 육천 원씩이요. 만 육천 원 드릴게요. 요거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. 자, 체코 아, 만 육천 원 드리고요. 자, 요거는 그 누브라입니다. 누브라. 자, 누브라는 이렇게 항상 이렇게 붉은 빛을 가지고 있어 가지고 아주 물 들여 놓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누브라 만 원 드립니다. 만 원. 자, 누브라 이 두짜리 요거 만 원 드리고요. 자, 그리고 이거는 카시오예요. 카시오. 아, 참, 요것도 많이 컸습니다. 요거 크기가 더블로 컸어요. 요것도요. 크기 좋습니다. 아주 크기 좋고요. 요 카시오는 아, 환엽이고요. 아주 멋지게 아주 컸습니다. 요거 보세요. 어, 십, 십사 센티미터 나오네요. 십사 센티미터. 높이는, 아, 높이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, 저, 어, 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. 자, 크기 좋고요. 아주 잘생겼습니다. 건강하게요. 요거는 이만 원 드립니다. 카시오. 카시오 적금 이만 원이요. 자, 요거는 블랙 라쿤이고요. 블랙 라쿤. 자, 블랙 라쿤 만 원씩 드립니다. 요 아이들 블랙 라쿤. 자, 오늘 올리는 영상 중에는 그 단품도 있어요. 단품도 있으니까 그 하나 두 개짜리들 있으니까 얼른 찜을 하셔야 어, 가져가실 수 있고요. 요 아이는 아, 블랙 라쿤이에요. 만 원 드립니다. 자, 크기는 어, 육 센티미터 어, 좀 넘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거는 스프레드 마리아 철화입니다. 스프레드 마리아 철화 이 정도면요, 어, 가격이 굉장히 비싸요. 원래 요거. 어, 저희 지금 밭에서 키운 아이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요 두 아이 드릴게요. 아, 삼만 원씩 드립니다. 삼만 원. 자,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. 요 아이 요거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십사 센티미터. 아, 두 아이 다 모습이 비슷해 가지고요. 아, 거의 쌍둥이에요. 자, 스프레드 마리아 철화 삼만 원씩 드리고요. 자, 요거는 그 파인로즈입니다. 파인로즈. 이렇게, 이렇게, 아, 요렇게 있습니다. 지난번 요 만 오천 원 드렸던 아이 요거 하나가 더 있어요. 요거요. 어, 누가 달라고 했는데 제가 없다고, 어, 못 드렸는데 하나가 보니까 있어요. 요거 만 오천 원 드리고요. 요거는, 어, 만 원 드립니다.
자, 크기가 이렇게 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작은 아이는 어, 십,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어, 만원 드리는 아이들은 어, 십 센티미터 정도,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, 요 큰 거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. 큰 아이, 어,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달려 있고요. 만 오천 원 드리는 아이는요. 자, 바인로즈 큰 거 만 오천 원, 요 작은 거는 만 원씩 드립니다. 자, 요거는 그 넛지예요, 넛지. 자, 환엽에다가 아주 잎장 통통 해가지고요. 아주 굉장히 아주 멋집니다, 이 아이도. 자, 넛지는 어, 팔천 원씩 드리는데요. 어, 요 아이들 굉장히 아주 매력 있어요, 요 아이들. 자, 크기는, 아, 요 아이들 다 지금 밭에서 컸던 아이들이에요. 저희 농장 밭에서 컸던 아이들인데, 어, 이렇게 뽑아가지고 심었습니다. 화분에. 이제 달궈지면서 아마 이뻐질 거예요, 더. 요거는 십 센티미터 좀 넘고요. 어, 넛지, 어, 팔천 원씩 드립니다. 요 아이들. 자, 넛지 이거 아주 환엽에다가 아주 멋지게 잘생긴 아이고요. 팔천 원씩 드립니다. 자, 요거는 파이어필라입니다. 파이어필라. 크기가, 아, 요 정도 크기에도 아주 굉장히 크기 괜찮은 크기고요. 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구 센티미터. 아, 육천 원씩 드려요. 파이어필라 육천 원씩이요. 자, 가격 대비 아주 굉장히 크기는 좋고요. 육천 원씩 드리는, 아, 파이어필라입니다. 자, 파이어필라 육천 원 드렸고요. 자, 요거는 그 솔루치아예요. 솔루치아. 자, 아주 손톱 끝이 아주 빨갛게 점을 찍어 가지고 너무 저 이뻐요. 자, 요 아이 솔루치아 만 원씩 드리거든요. 만 원씩이요. 자, 솔루치아 만 원씩 드립니다. 자, 요 아이 크기는, 어, 칠 센티미터가 좀 넘고요. 솔루치아 만 원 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자, 요거는 그 힐러리에요. 힐러리. 자, 힐러리는 이렇게 잎장 뒷장이 이렇게 빨갛게 아주 진하게 이렇게 물이 드는 게 특징이고요. 아주 멋지게 생겼습니다. 힐러리 요 아이들, 아, 만 오천 원씩 해드려요. 만 오천 원. 자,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자, 요 앞에 아이는 조금 작아요. 요거는, 아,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자, 힐러리 만 오천 원씩 드렸습니다. 자, 요것도 이제 그 농장 밭에서 컸던 아이인데요. 요거는 챌린저 스토리예요. 챌린저 스토리 이렇게 보시면, 어, 철화들이 이제 쭉 있던 아이들이 풀려 가지고요. 이렇게 쌩얼로 다 엮였어요. 이렇게. 자, 쌩얼이 엄청 많이, 예, 달려 있고요. 이렇게 챌린저 스토리 이거 만 오천 원 드립니다. 만 오천 원.
이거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십육 센티미터. 자, 챌린저, 챌린저 스토리처럼, 아, 챌린저 스토리 이거 만 오천 원 드리고요. 자, 요거는 그 니폰 마리아예요. 니폰 마리아. 아, 니폰 마리아도 많이 늘리려고 요거를 사실 요거 이십만 원짜리에서 아, 늘리는 거예요. 이게 늘리는 건데 이만 원 드립니다. 요거. 아, 니폰 마리아 이만 원씩 드리고요. 요거는요 십이 센티미터 되네요. 자, 니폰 마리아, 어, 이만 원 드리고요. 자, 요거는 카이저예요. 카이저. 자, 카이저 이렇게 있고요. 자, 이렇게 카이저예요. 요거는 만 원씩 드립니다. 카이저. 아주 깨끗해요. 아주. 자, 아주 깨끗한 상태고요. 만 원씩 드리는 카이저입니다. 자, 크기는 요 아이가, 팔 센티미터 좀 넘네요. 팔 센티미터 좀 넘어요. 자, 카이저 만 원씩 드렸고요. 자, 요거는 블랙 밍크예요. 블랙 밍크. 아, 색감 참 끝내주네요. 자, 뒤에 한번 보실까요? 이렇게 아주 자, 멋집니다. 블랙 밍크도. 자, 블랙 밍크 만 육천 원씩 드리고요. 자, 크기는, 어, 이것도 십, 십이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. 십삼 센티미터 정도 가까이 되네요. 자, 블랙 밍크 만 육천 원씩 드리겠습니다. 자, 이거는 그 뷰티 릴리예요. 뷰티 릴리. 크기 좋고요. 아주 굉장히, 어, 잎장 수가 엄청 많네요. 이렇게 촘촘해 가지고 요거는, 어, 십이 센티미터, 어, 십이 센티미터 되네요. 뷰티릴리 요거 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자, 뷰티릴리 만 오천 원 드리고요. 자, 요거는 로제입니다. 로제. 요것도 지금 밭에 있던 아이인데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. 이렇게요. 이만 원 드립니다. 로제. 자, 잎장에 여기 조그만 거 한 상처가 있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잘 생겼어요. 그거 하나 좀 흠인데요. 어, 이렇게 자구도 하나 달았고요. 로제 이만 원 드립니다. 이만 원 드리고요. 요거는, 어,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십일 센티미터. 자, 로제 이만 원 드리고요. 자, 요거는 펜테라입니다. 펜테라. 자, 펜테라도 아주 이렇게 항상 이렇게 까맣게 아주 빨갛게 이렇게 진하게 물이 들어있는 하고요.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. 펜테라. 자, 펜테라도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. 자, 펜테라 만 오천 원 드립니다.
자, 요거는 아주 멋지게 생긴 그 루비 가넷입니다. 루비 가넷. 자, 루비 가넷도 어, 이 두짜리고요. 자, 잘생겼네요, 이것도. 자, 루비 가넷은 어, 이만 원입니다. 이거는 어, 팔 센티미터, 아, 구 센티미터 정도 되겠어요. 자, 루비 가넷 이만 원 드리고요. 자, 요거는 홍등이에요. 홍등. 홍등. 요것도, 아, 이렇게, 어, 밭에서 컸는데도 이렇게 아주 건강하게 잘 컸습니다. 아주 진하게 물도 잘 들었고요. 자, 요거는 크기가 굉장히 좋아요. 좋아졌습니다. 요거는 십이 센티미터 나오네요. 십이 센티미터. 자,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홍등, 요 아이, 요 아이, 아, 요 아이 똑같이 세 아이 다, 아, 삼만 원씩 드립니다. 홍등은요. 자, 크기 대박이죠? 크기 높이, 이거 보세요. 높이도 좋고요. 자, 홍등 삼만 원 드립니다. 자, 홍등 삼만 원 드리고요. 요거는 그 미국 슈퍼클론입니다. 미국 슈퍼클론. 이거 오만 원짜리, 오만 원짜리 세일, 사만 원에 세일했던 아이고요. 요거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. 십칠 센티미터. 자, 미국 슈퍼클론 아주 손도 보세요, 이거. 자, 아주 엄청 아주 건강하고요. 멋지게 생겼습니다. 미국 슈퍼클론 요 아이, 아, 사만 원 드립니다. 사만 원. 자, 미국 슈퍼클론 사만 원 드리고요. 자, 요 아이 한번 보실까요? 요거는요, 파이어넨시스인데요. 파이어넨시스. 지금 요 아이들이 이제 그 밑에 뿌리 부분을 다 잘라서 뿌리를 지금 다시 받고 있는 아이들이고요. 뿌리가 지금 잘 내리고 있어요. 어, 뿌리 내린 거 확인했고요. 이거 보통, 어, 삼만 원씩 드리는 아이들입니다. 삼만 원씩 드리는 아이들인데, 아, 이만 사천 원 세일가로 드릴게요. 자, 이만 사천 원씩 파이어넨시스 드리고요. 크기 상당히 크고 좋아요. 이거 보세요. 지금 물이 지금 많이 빠졌거든요. 빠졌는데 들으면 아주 진하게 아주 너무 이쁘게 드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십칠 센티미터 나오네요. 십칠 센티미터. 자, 파이어넨시스 이 아이들, 어, 이만 사천 원씩에 드릴게요. 자, 꽃도 아주 굉장히 이렇게 이쁘게 피어요. 이렇게 보세요. 자, 파이어넨시스도 이렇게 꽃이 아주 이쁘게 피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. 자, 이거는 그 아라베스크예요. 아라베스크. 자, 아라베스크 얘도 한두짜리고요. 팔천 원 드립니다. 이 아이들 팔천 원. 아주 색감 보세요. 색감. 자, 아라베스크 크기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. 자, 아라베스크, 어, 팔천 원씩 드립니다.
자, 요거는 그 달맞이에요. 달맞이. 어, 달맞이 요거 만원 드립니다. 지금 요 아이들은 다 밭에서 있던 아이들, 지금 온 아이들이기 때문에 조금, 아, 물이 좀 덜 들었어요. 그래서 화분에 옮겨 놨기 때문에 이제 화분에 옮긴 상태에서 이제 물 들면 되거든요. 요 아이들, 아, 달맞이 만원 드리거든요. 만원이요. 요거는 십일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십일 센티미터. 자, 달맞이 만원 드리고요. 자, 요것도 샤론스톤입니다. 샤론스톤 초창기 아주 비싸게 그 왔던 그 아이예요. 이 아이가. 아, 정말 제가 비싸게 가져왔던 아이들인데, 이 아이들 그 밭에서 좀 컸어요. 그래서 그 만원 드립니다. 이 아이 만원이요. 가격 괜찮을 겁니다. 십삼 센티미터 되겠네요. 십삼 센티미터. 샤론스톤 만원 드리고요. 자, 여기도 있고요. 여기 있습니다. 자, 샤론스톤은 만원 드리겠습니다. 자, 요거는 그 알바니아예요. 알바니아. 자, 알바니아도 이렇게 중앙에 보면 심줄이 딱딱 들어가는 게 아주 그 매력입니다. 이 아이도 알바니아 이만 육천 원 드리고요. 이거는 어, 십오 센티미터, 어, 십오 센티미터 되네요. 자, 알바니아 이만 육천 원 드리고요. 자, 요거는 그 에어프릴금입니다. 에어프릴금. 어, 요것도 하나 있어요. 하나 있고요. 가격 정말 착하게 드릴게요. 요거 이만 원 드립니다. 요거 한 분께 에어프릴금. 자, 이거 보세요. 금도 좋아요. 좋고요. 자, 입장도 아주 넙직해 가지고 아주 건강하게 좋습니다. 아주. 자, 에어프릴금 아, 이만 원에 드립니다. 크기는 십칠 센티미터 나오네요. 십칠 센티미터. 자, 이 아이들 어, 좀 많이 컸어요. 많이 커가지고 어, 크기에 비해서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. 에어프릴금 이만 원 드리고요. 자, 요거는 그 라비앙 로즈, 라비앙 로즈고요. 어, 라비앙 로즈는 가격대가 조금 나가는 아이인데 이 아이 어, 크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요 좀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자, 라비앙 로즈 만 오천 원 드리고요. 자, 요거는 그 마카롱입니다. 마카롱. 아, 요거 정말 반 정도 크기의 요 가격이었어요. 요거는 마카롱은 어, 요것도 만 육천 원 그대로 들어온 예전 가격 드립니다. 만 육천 원 드리고요. 마카롱 어, 십, 십일 센티미터 정도 가까이 되겠어요. 십일 센티미터. 자, 마카롱 만 육천 원 드리고요.
자, 요거는 그 주피터입니다. 주피터. 주피터 크기 볼까요? 크기 요거는 십삼 센티미터. 아, 이만 원 드립니다. 주피터 이만 원. 주피터 이만 원 드리고요. 자, 이거는 원종 레굴렌시스, 레굴렌시스입니다. 이거 만 원씩 드립니다. 만원. 자, 레굴렌시스 만 원씩 드리고요. 자, 이거는 자제옥입니다. 자제옥. 자제옥 꽃 이렇게 이쁘게 핍니다. 자제옥은 이제 말랑거리면, 여기가 말랑거리면 물 듬뿍 주시면 통통해지고요. 아주 키우기가 좀 수월한 아이들입니다. 요런 아이들은요. 좀 땅땅할 때 물 절대 주지 마시고요. 이거 자제옥. 자, 사천 원씩 드릴게요. 음, 자제옥은 사천 원 드립니다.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리고요. 어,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주문 빨리 주시면요, 내일 어, 도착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남은 시간도 어, 건강하시고요. 항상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